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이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캐릭터의 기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옥순의 에이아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 쿵푸맨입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어, 심형을 만들으셨던 이제 와이구님의 신작, 신작인가요? 내가 이거 제작, 이거 제작된 날짜가 어, 어, 며칠이었지? 까먹었다. 어쨌든 최신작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게 말하고 있는 도중에 멋있게 그냥 다 뭐, 당수로 그냥 다 찔러버리고 그냥 다 해치워버리네요. 두 번째 라운드 뭐 뭐 뭐 뭐 뭐 시작하, 시작한다고 말하기도 전에 그냥 끝나버리네요. 뭐야 이게. 자, 쿵푸맨. 자, 뭐, 뭐 제대로 때리지도 못하고, 자, 옥순이에게 당하고만 있습니다. 자, 여기서 와, 근데 저 기술 진짜 멋있다, 야, 근데. 자, 결국에는 패배해버리고 마는 쿵푸맨이었습니다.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시죠. 다음 상대 도날드입니다. 도날드를 상대로 과연 어떻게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아니 다음 상대란다. 자, 도날드 반격 하나 싶었더니만 안 됐고요. 와, 데미지 나는 거 봐라. 미쳤다. 야, 나는 저 기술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역시 남자의 로망은, 남자의 로망 중 하나는 저거지. 슉 지나가서 막 그 후속타 나는 거.
내, 내, 내가 말을 잘 못해가지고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 어쨌든 저런 형태의 기술이 제일 멋있어요, 저한테. 자, 옥순 지나가서 때려주고, 도날드도 열심히 반격해봤지만 돌아오는 건 패배입니다. 다음 상대 디오입니다. 디오는 과연 공옥순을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인치 당수. 어? 아, 버그 걸렸네요. 다시 시작합시다. 시작하자마자 아, 어, 저, 저 기술 피해냈네요? 저 기술이 피한 게 아니라 막아낸 건가요? 아니면 아예 걸리지 않은 건가요? 그러고 보니 옥순이가 점프 기능이 있었던가? 모르겠다. 어쨌든 계속해서 원인치 당수만 계속해서 시전하고 있는 공옥순. 자, 공중에 떠오르자마자 기와깨기로 그냥 어, 해치워버렸습니다. 기와깨기였나? 맞나? 이름이 기와깨기 맞나? 자, 계속해서 도발 날려주고 있는 공옥순. 여기서 초필살기 써주고요. 디오도 나름 잘 해주고 있는데, 어어어? 자, 디오도 나름 잘해주고 있어요. 어어어어어, 옥순! 아이고. 자, 하마터면 두 번째 라운드에서 질 뻔했습니다. 자, 광급입니다. 다음 상대 엘크입니다. 엘크는 과연 공옥순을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보도록 하시죠. 자, 공옥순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그대로 당해버릴 겁니다. 자, 여기서 기와깨기 써주고 원인치 당수 써주고, 자, 다시 한번 원인치 당수 써주고요. 자, 어, 자, 옥순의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엘크. 어, 이거 약간 좀 막상막하인데요. 자, 하지만, 어? 자, 엘크, 어째서인, 이 뭐죠? 이거 캐릭터 버그가 좀 많은 것 같은데. 뭐 갑자기 케이오 당해버리고 체력을 풀피로 회복하지를 않나. 살짝, 어, 버그가 꽤 있는 게 살짝 조금 <laughs> 아쉽네요. 저거 보세요. 그냥 즉사해버리잖아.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이게. 자, 일단은 뭐 이기길이 이겼으니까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시죠. 다음 상대 한마 유지로 칠 피입니다. 유지로는 과연 공옥순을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시작하자마자 원인치 당수 넣어주고요. 자, 유지로도 이에 지지 않고 초필살기를 썼지만 어째서인지 체력이 회복되어 버렸습니다.
자, 원인치 장수 때려주고요. 계속해서 쭉쭉 달고 있는 체력들. 자, 어, 어, 그렇죠. 자, 유, <laughs> 자, 옥순이가 지는 거를 이제 좀 처음 보네요. 자, 이제 시작하자마자 원인지 장수로 데미지를 주는 옥순. 하지만 지금 유지로 쪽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어? 뭐야 저거? 아니, 아니, 제가, 아니, 대체 저건, 저건 뭔 버그이길래 저렇게 즉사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야, 저 버그를 그냥 다 때려잡을 것 같아, 느낌이. 버그인지도 아, 아닌지도 모르겠어요. 저 기술인지 버그인지 이게 무슨, 아유. 자, 어쨌든, 자, 체력 얼마 없습니다. 옥순, 공옥순, 공포의 쓴맛. 자, 결국에는 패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공옥순 팔레트 일 피의 에이아이는 대충 이 정도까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어, 이 공옥순에게는 특수 팔레트가 있는데, 자, 자세한 거는 추가 콘텐츠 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콘텐츠입니다. 공옥순에게는 특수 팔레트가 있는데요. 이제 일 피, 이 피, 육 피, 일 피, 이 피, 삼 피, 사 피, 오 피, 육 피, 칠 피, 팔 피, 구 피, 십 피, 십일 피, 십이 피까지 이렇게 차례대로 공격력이 다르다고 하는데, 자, 계속해서 중간 팔레트로 하면은 또 영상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바로 십이 피로 직방으로 올려보았습니다. 공옥순 십이 피 대 한마유지로 칠 피, 과연 누가 이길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팔레트 십이 피가 되니까 황금색으로 변해, 우와. 자, 여기서 공포의 쓴맛, 이야! 우와, 즉사. 미쳤네요. 공포의 쓴맛이 아니라 공포의, <laughs> 야, 저거는 생긴 게 되게, 머리만 떼놓고 보면 되게 감자같이 생겼네. <laughs> 자, 유지를 시작하자마자 즉사됐고요. 케이오 판정 났는데, 그렇죠, 저렇게 되죠. 다음 상대. 자, 다음 초사이어인 블루 계양권 손오공입니다. 어떻게 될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계양권 키고요. 와, 즉사해버리네요. 그냥 즉사해버리는데? 자, 블루 계양권을 킨 의미가 없는데? 자, 어느샌가 변신도 풀려버려가지고 그냥 즉사해버리네요. 이거 뭐야 이거. 허이고. <laughs> 약간 상대방 캐릭터를 버그에 걸리게 하는 그런 <laughs> 그런 특수 능력이 있는 것 같네요, 옥순이가. 제작자분이 이렇게 만드, 일부러 이렇게 만드신 건지 아니면은 의도치 못한 버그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매우 강력하네요. 무의식의 무기 징조 손오공입니다. 과연 징조공은 공옥순 십이 피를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저 감자머리를, 와, 이거 미쳤다 야.
와, 징조오공이 한 방에 나가 떨어지는 거 보니까 이거 약간 심상치 않습니다. 자, 게다가 저 손오공의 변신까지도 풀어버려요. 그냥 분명 그 징조 상태의 오공은 일 라운드 때 케이오 당해도 그냥 이 라운드 때도 그냥 징조 상태로 가만히 있는데 이 공옥순 십이 피는 오공이의 변신 자체를 그냥 아예 초기화시켜버리네요. 자, 다음 상대 다크 도날드 일 피입니다. 다크 도날드는 과연 자, 공옥순 일, 공옥순 십이 피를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우와, 체력 다, 우와. 자, 공포의 쓴맛으로 다크 도날드까지 해치워버린 공옥순. 자, 일 라운드가 이 상태라면은 두 번째 라운드도 뭐 마찬가지겠죠? 이제 무겐을 바꿔서 신등급과의 이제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희계 십이 피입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역시 희계는 인트로부터 약간 심상치 않네요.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트! 자, 시간 초과입니다. 무승부가 되었고요. 두 번째 라운드도 뭐 빨리 감기해서 보도록 합시다. 자, 시간 초과입니다. 아오니가 왜 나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희계는 몇, 어? 자, 공옥순이 이겼습니다. 어째서인지. 자, 체력이 달아있어서 그런가요? 자, 이번에도 공옥순이 이겼습니다. 시간 초과로 이긴 거라 약간 조금 찝찝하긴 하지만 어쨌든 일단 다음 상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곧바로 신최상위로 넘어와 보았습니다. 리미트 컷 브로리 갓 에디션 팔 피입니다. 여기서 과연 공옥순이 버틸 수 있을지 보도록 하시죠. 자, 이것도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빨리 갚기를 해야겠네요. 자, 옥순이의 체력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이제 끈덕지게 잘 버텨주고 있어요. 자, 시간 초과입니다. 공옥순이 또 time over로 이겼네요. 자, 시간만 무제한으로 주어지면 어떻게든 오지터나 브로리에서 이길 수 있, 있을 텐데 말이죠. 예, 여기 영 애매하단 말이죠. 더 이상 진행하기에도 약간 조금 애매한 감이 많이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해야겠습니다. 뭐 겨, 결국 전체적인 등급은 알아내지는 못했네요. 신등급에서 이제 조금 놀아나는 정도? 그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